오늘은 이렇게 갑니다. 오늘은 병원을 갔다가 집에 올 건데 어, 오늘 성별 볼 수도 있는 날이어가지고 원래 동편이랑 병원을 같이 가기로 했는데 동편이 못 빼게 돼서 혼자 병원을 가요.
일단 저는 병원에 갔다 왔습니다. 성별을 보고 왔고요. 음, 임산부하고 남편분들은 웬만하신 분은 다 알 텐데 마미톡이라고 있어요. 황실 달력으로 성별 아는 거랑 또 각도법으로 성별 유추하는 거가 있거든요. 근데 저는 그 두 개를 했을 때도 딸로 나왔었어요. 또 네이버에 장꾸맘이라고 있거든요. 근데 장꾸맘이 각도법을 되게 잘 본다고 해가지고 이분이 그 네이버 카페를 만들었는데 거기에 십이 주가 넘은 초음파 사진을 올려주면은 각도를 봐주거든요. 저는 제가 십이 주 영일에 올렸었나? 그때 올렸는데 딸이라고 했단 말이에요. 장꾸맘이 진짜 그 각도법을 진짜 기가 막히게 본다고 유명해진 거였단 말이에요. 그래가지고 아, 나 진짜 딸인가 보다 막 하고 지냈는데 제 지인들 중에 만약에 열 명이 있다면 여덟 명 정도는 딸이라고 했어요. 근데 이 두 명이 아들일 것 같다고 얘기를 했단 말이죠. 근데 이 두 명 중에 한 명이 저희 엄마였어요. 왜냐면 저희 엄마가 이제 배 모양을 보잖아요. 일단 저는 흉통이 좀 큰 편이긴 하거든요. 이 횡격막 쪽이 되게 넓은 편이에요. 얇은 편은 아니란 말이에요. 그래서 그런지 엄마가 배 모양이 아들 배 같다는 거예요. 근데 엄마가 그러니까 아, 나 진짜 나 아들인가? 막 이런 생각을 하고 있었어요. 근데 오늘 이제 병원에 갔는데 다리 사이를 봐주셨어요. 다리를 이렇게 하고 있었는데 그 가운데 해주시면서 아, 아무것도 없네요. 깨끗하네요. 뭔지 아시죠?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계속 봐주시는데 진짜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아, 네, 뭔지 알아요. 뭔지 알아요. 이렇게 하고 하고 이제 나왔단 말이에요. 근데 일단 동편하고 저는 이제 둘째가 있을지 없을지 모르지만 첫째는 딸이고 싶었어요. 동편은 그냥 <laughs> 처음부터 그냥 주장창 딸이었으면 좋겠다고 했고, 저는 그래도 그 아기자기한 그 딸의 귀여움을 느끼고 싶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딸이고 싶었는데 딸이라고 하니까 너무 좋은 거예요. 근데 일단 동편한테는 동편이 안 갔으니까 제가 말 안 했단 말이에요. 말 안 하고 그 풍선 터트리는 거 하고 싶어가지고 그거 하자, 그때 얘기해줄게 이렇게 하고 집에 왔어요. 근데 제가 지금 너무 입이 막 근질근질한 거죠. 너무 근질근질하고 동편이 자꾸 제가 얘기 안 하니까 딸 맞구나, 딸이구나 계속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안 되겠다, 얘기해야겠다 하고 동편한테 지금 사실 아들이야. 근데 이거 우리 어쩔 수 없는 거니까 잘 키워보자. 이렇게 얘기를 한 상태거든요. 근데 제가 동편한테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동편이 진짜 아들이구나. 그래. 뭐 목욕탕 같이 가야겠네. 이런 식으로 이렇게 정리가 됐단 말이죠. 근데 이제 퇴근하고 오면은 그 풍선을 터뜨리고 서프라이즈를 할 겁니다.
이제 얼굴이 좀 이렇지만 동편이 오고 있다고 합니다. 영상 찍을 거니까 좋은 척 하라고 했거든요. 그래서 이거 터질 때 <laughs> 표정이 어떨지 기대가 됩니다. 뭐라 연기자.
하나밖에 없어?
어? 저밖에 없어. 일단 서봐. 아직 하지 말고. 됐어. 그, 그 이름 그거를 이렇게 보여줘야지. 어.
한다.
어. 안 보여. 빨리 해봐.
한다.
어, 얼굴 가리지 말고. 얼굴 가리지 말고. 얼굴 하나도 안 보여.
얼굴 나와야 되는 거?
아니, 표정을 보고 싶어서. <laughs> 아니, 진짜 아까, 아, 풍선 소리 클 것 같아.
이거는 오!
딸이래! <laughs> 자기야, 딸이래. 아니, 표정 왜 이렇게 좋아해? 자기야.
<laughs>
딸이래.
끝인가?
마, 마.